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공기업을 다니면 그래도 약간 소개팅 제의 같은 것도 많이 받고 그럴 것 같은데 실제로 이렇게 그런 제의가 좀 많이 들어와. 아직 뭐 선까지는 아닐 테니까.
음, 그치, 선불 나이 아니니까.
어.
소개팅,
근데 코로나 시국이라는 걸 좀 감안하긴 해야 돼. 네가 코로나 때 입사, 입사한 거잖아.
코로나여도 소개팅은 꽤 와요.
음,
소개팅은 오는데, 그 뭐지, 뭐 많이 오냐, 적게 오냐 자체적으로 보면 꽤 와. 근데 이게, 어, 좀, 앞으로도 계속 올지는 잘 모르겠어.
몇, 음. 왜, 왜?
그러니까 입사 초반이었으니까 좀 사람들 관심이 몰리잖아?
아, 맞아. 그, 그, 그것도 있지. 그 특수.
그러니까 좀 더 기회가 많은 것도 있고, 본인이 직장 내에서 인간관계를 잘 구축해야지.
그 특수도 있지. 아, 아. 아, 그러니까 약간 공기업이라서 좀 그래도 많이 받는다 이런 느낌을 좀 받지.
공기업이라서?
약간 그래도 직업적인 혜택, 그래도 사회적 인식 되게 좋잖아.
음, 솔직히 이건 솔직히 말할 때?
음, 나, 날 보고 얘기해줘.
공기업, 공기업이라서 더 받는다라는 느낌은 잘 모르겠어.
<laughs> 어. 아, 네가 일반 회사나 일반 그냥 중소기업 다녔어도 그 정도 받았을 거다.
음, 일반 회사?
아니면 직업, 아, 직업이 없다는 건 너무 극단적인가? 직업이 없어도 그 정도 받았다?
뭐 예를 들면 취준생?
어, 그치. 그러면 이제 극명하게 갈리지.
아, 그 취준생이랑 비교하면은 기회가 많지.
그치. 근데 중소기업 정도도 내- 내가 중소기업만 다녔어도 요 정도는 받았을 것 같다.
응.
아, 그러니까 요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 아직 내가 못 들었으니까.
응. 그냥, 어, 뭐, 달에, 달에 세 번 이상은, 응, 그치.
지금도?
뭐, 나는 그래, 나의 경우는.
오, 진짜 많이 받는 건데? 음, 그렇지.
근데,
사람마다 다 다른 거지.
그래, 그렇다고요. <laughs>
어, 진짜 달에 세 번 정도는 입사 후에 그래도 꾸준히 받은 편? 그러니까 제의는 그걸 다 응하지 않더라도.
아니, 매달 그런 거는 아니고, 좀 몰리는 달이 있어.
그러니까 그걸 평균을 내야 달이 나오지.
뭐, 그렇지, 그렇지. 뭐, 근데 그렇다고 볼 수 있지.
<laughs> 뭐라는 거야? 수학 못해?
<laughs> 그렇다고 볼 수 있지.
많이, 아, 최고로 많이는 세 번.
아니, 그건 아니야.
그럼 평균이 몇 번이야?
어, 그치. 평균? 평균 두 번 정도 되는 것 같아, 달에.
달에. 아, 평균 두 번.
응. 두세 번?
음, 두 번도 많은 거지, 사실. 몰라, 여자라, 여자는 어, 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두 번 많은 거 아니야?
응, 근데 막 한 달에 다섯 개 이렇게 들어올 때도 있어.
해달, 해달라고 안 하는데 그렇게 들어오는 거잖아.
근데, <laughs> 그치. 내가 먼저 또 창피해서 그런 말을 잘 못해.
음, 그치. 그럼 많이 들어오는 거야, 두 번이면. 근데 너가 생각하기엔 그게 이제 직업적인 그런 인식이 좋아서 그렇게 들어오는 것 같진 않고, 그냥, 어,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은데, 내가 왜 그걸 잘 모르겠다라고 하냐면, 주로 내 직장 안에서 나한테, 뭐, 직장 동료들이 나한테 알려주는 거니까, 그런 건가?
음. 그러면 그게 그거지. 어, 직장 동료에서.
그래, 이 회사에 들어온 독이라고 할 수 있겠네.
직장 동료들이 해주는 게 진, 진짜 그런 혜택을 보는 거지. 왜냐면 이제 동료 중에, 동료라고 하면 똑같이 그런 공기업 동료일 테니까.
그런 거구나.
당연히 다른 쪽에서, 야, 우리 직원 하나 받아볼래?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는 거니까.
음.
그게 이제 진짜 좋은 예지.